2025년 12월 28일 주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당신은 하나님의 완전한 작품입니다. 본문 말씀 에베소서 2장 10절. 우리는 하나님께서 직접 손수 만드신 작품, 그분의 솜씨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재창조된 거듭난 자입니다. 아멘. 당신이 하나님의 완전한 작품이란 사실을 생각해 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당신을 어떤 결함, 한계, 제약도 없이 만드셨습니다. 당신은 그분이 훌륭하게 만드신 걸작품이며 완전하고 완벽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완전한 뜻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만드실 때 생각하신 바이며 오늘날에도 그분이 생각하고 계신 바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4절은 말합니다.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바로 당신이 그 거룩하게 된 자입니다. 당신은 영원히 온전해졌고 온전함을 더 발전시킬 수는 없습니다. 할렐루야. 다윗도 이를 이해하고 주님을 찬양하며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당신을 보십니다. 결핍도 없고 망가진 것도 없는 당신을 보십니다. 이는 다음 성경 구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완전합니다. 그분의 일은 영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창조하셨을 때 당신의 신장, 심장, 폐가 망가지거나 혈액 질환을 겪는 일은 그분의 계획에 없었습니다. 당신의 몸이 아픔, 질병, 연약함으로 인해 멍들거나 망가지는 것은 계획의 일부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완전함으로 당신은 건강 분야에서도 완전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창세기 1장 31절은 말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구절이 말하는 바를 주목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분이 만드신 모든 것을 보시고 그것들이 부분적으로 좋다고 하지 않으시고 심히 좋다고 하셨습니다. 당신은 자신을 이 빛 안에서 보아야 합니다. 당신은 완전합니다. 당신은 탁월하고 완벽하고 이상적이고 흠이 없고 완전하고 최고이고 온전합니다. 당신은 선하고 경건하고 신성한 모든 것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는 성경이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다고 말하는 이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당신은 굳건히 서서 아프기를 거절해야 합니다. 실패하거나 피해자가 되기를 거절하십시오. 사단과 그 무리들, 이 세상의 환경에 대한 통치권과 우월함 안에서 행하십시오. 당신은 하나님의 특별한 보물입니다. 당신은 의와 거룩함으로 온전해졌습니다. 그분의 이름에 영원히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참고성경 같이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1장 18절 말씀. 그가 그 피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시려고 자기의 뜻을 따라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 아멘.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디도서 2장 14절 말씀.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탁월함과 완전함으로 만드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완벽한 작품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나는 미리 정해진 성공, 승리, 건강, 의의 길을 걷습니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하며 하나님의 신성한 본성과 생명으로 충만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